이재, 한현민, 정진욱, 졸탄.
어, 여기가 어디지? 어, 여기 어디야? 어, 왜 사람이 쓰러져 있어? 저기요, 저기요, 일어나세요. 저기요, 일어나세요. 저기요.
어, 여긴 어디죠?
어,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 어 잠깐만. 어, 어, 이거, 이거 좀 풀어주세요. 어.
안 묶여 있어요.
예, 예.
여긴 어디야? 우리를 왜 가둬놓은 거야? 어?
누가 가둔 거지?
문이 닫히고 있어.
어, 문이 닫히고 있어.
엄청난 속도야.
어, 어, 왜 이렇게 빨라?
도망갈 속도가 아니야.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반갑다. 소우방에 들어온 걸 환영한다.
우리를 왜 가둬놓은 거야?
어, 우리를 왜 가둔 거예요?
사람들은 누구나 죄를 짓고 살지. 하지만 그 죄를 뉘우치지 않고 살아간다는 게 문제야.
에?
이재영, 너는 도박에 미쳐서 하루하루를 살아왔어.
난 도박을 하지 않아.
넌 도박을 했어.
난 도박을 안 했어. 난 도박을 좋아하지 않아. 내가 도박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것에 내 팔과 전 재산을 건다. 넌 뭘 걸래? <laughs> 도박을 했어.
이래도 발뺌할 텐가. 그리고 더 나쁜 죄인 옆에 있는 너, 김백찬,
나 김병찬 아닌데요?
김경민, 김석현.
김경민도 아닌데요? 김석현도 아니에요. 내 이름은 정진욱이에요. 날 왜 가뒀죠?
미안, 게임을 시작한다.
뭐야? 누가 봐도 잘못 잡았어요.
억울하시겠어요?
지금부터 게임을 해서 미션을 수행하면 그때 너희들을 풀어주지. 게임 스타트. 이게 왜 이게? 잘못 들었군. 이제 본격적인 게임을 시작하지. 너네 왼편에 책이 하나 보일 거야.
오른쪽인데 왼쪽에. 잠깐만, 이거 윌리를 찾아라냐?
그래, 그 책에는 총 만 명의 윌리가 있지.
무서워요. 무섭죠?
나는 그 윌리, 만 명의 윌리를 총 다섯 시간 만에 찾았어. 하지만 너희들은 제한 시간 일 분을 줄 거야. 그 일 분 안에 그 책에 총 몇 명의 윌리가 있는지 맞춰야 되는 거야. <laughs>
만 명?
다음 문제.
뭐야?
어, 뭐야?
뭐 이렇게 허술해?
아, 아, 배고픈데 밥 좀 먹고 합시다.
그래, 배고플 거야. 이틀째 굶었으니까. 하지만 그냥 줄 수는 없지. 자, 한 명은 굶고 한 명만 음식을 먹는 거야. 자, 너네 앞에 A와 B가 적힌 상자가 있어.
언제 있었지?
어, 이거 무서워요.
그 중에 한 상자는 음식이 있어. 하지만 한 상자는 음식이 없지. 자, 한 놈만 먹고 한 놈은 굶는 거야. 자, 선택해.
난 A.
난 비를 고르면 되겠구만. <laughs>
자, 상자를 열어봐라.
어, 난 짜장면이 있어요.
난 망치하고 쓸데없는 전선밖에 없어.
<laughs> 이재영 애석하게도 안 됐구만. 넌 굶어야 돼. 하지만 방법은 있어, 이재영. 자, 그 전선으로 저 바보를 묶고 망치로 때려. 그리고 짜장면을 차지하는 거야. 어때? 구미가 땡기지 않나?
나눠 먹죠.
아, 그러면 되겠네.
왜?
어, 그러면 되잖아.
왜? 예, 나눠 먹어요.
나는
어, 잠깐만! 젓가락이 없어!
무서워요.
<laughs> 내가 순순히 젓가락을 고이 모셨을 것 같나?
이건 꿈이야. 망치로 먹읍시다.
어, 예. 장도리 부분을 해. 음, 맛있다.
음, 음, 음.
어, 어, 배불러. 이제 우리를 좀 풀어줘요.
그래, 풀어줄까? 그렇다면 너네 왼편에 있는 노트북을 봐라.
아, 계속 오른쪽인데 왜 팬이래? 바보 같은 놈!
어떻게 바보 같아.
이 멍청한 놈!
이게 뭐야?
방향감각이 없는 정신이 이상한 놈
좋은데?
에이.
같아.
좀 이상해.
분명히 오른쪽인데.
그러니까
아무튼 그 왼쪽인가 오른쪽인가 나발인가 하여튼 봐.
바보 같아. 나보다 더 바보 같아.
자, 그 노트북에는 배터리가 영 점 이 퍼센트밖에 없어. 자, 너네는 그 노트북이 꺼지기 전에 인터넷에 접속해서 경찰한테 신고를 하면 방을 빠져나갈 수가 있어. 자, 배터리 방전이 빠를까? 아니면 너네 손이 빠를까?
영 점 이 퍼센트. 아! 배터리가 다 됐어! 망했어.
충전기만 있었어도. 어? 이 전선!
잠깐만.
왜?
줘봐요. 뭐야? 어, 잭이 딱 맞아요.
예!
예!
자꾸 자꾸
켜봐, 켜봐, 켜봐.
어!
어!
왜? 놀랬나?
비밀번호가 걸려 있어요.
내 이럴 줄 알고 혹시나 해서 비밀번호를 걸어놨지. 니들이 그 비밀번호를 풀 수 있을 것 같아?
영영영영 일일일일 일이삼사. 어, 대답이 없어요.
일, 이, 삼, 사. 비밀번호가 풀렸다!
예!
어이, 너네 그렇게 좋아할 때가 아닐 텐데.
왜지? 아, 음악 싫어! 듣기 싫어!
너무 많이 났어.
내가 그럴 줄 알고 혹시나 해서 시한폭탄을 그 방에 숨겨놨어. 과연 내가 꽁꽁 숨겨놓은 시한폭탄을 찾을 수 있을까?
무서워요.
시계 소리가 들려.
뭐야? 어?
어? 여기서 나는데? 폭탄을 찾았다!
예!
찾았어요.
시한폭탄을 찾았군. 하지만
또! 아, 끝난 게 아니었어.
그 폭탄에는 전선이 두 개가 있어.
어, 진짜
하나는 폭탄을 터지게 하는 선이고 하나는 폭탄을 멈추게 하는 선이지. 자, 도박을 좋아하는 이재영. 자, 그리고 그 옆, 옆에 그 잘못 때린 성함이 에, 정진우!
정진우. 어, 어, 무서워요.
이름을 알고 있어.
어떤 전선일까? 오십 대 오십이야. 잘 찾아보시게.
어, 배터리를 빼니까 시계가 멈췄다!
예!
신고했다!
예!
예!
자, 이제 나갔어요.
문으로 나갑시다.
예, 예. 어!
어!
도락이에요.
<laughs> 혹시나 해서 내가 그 문에 비밀번호를 걸어놨지.
일, 이, 삼, 사. 문이 열렸다! 예! 잠깐만!
아, 열렸어요.
여기 철창이 있어요!
니들은 절대 도망가지 못해.
잠깐만, 간격이 십오 센티미터인데?
빠져나갈 수 있겠는데요? 예! 집에 가서 화투나 칩시다.
그럽시다!
예.
아!
왜? 아, 게임이 끝났군. 하지만 언젠간 이기고 말 거야. 내가 꼭 이기고 말 거야. Game over!